건강, 삶의 가장 빛나는 보석. 100세 시대, 건강 없이 무슨 소용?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꿈이라고? 웃기지 마. 돈 없이 뭘 하려고? 친구들과 술 한잔 기울이며 왁자지껄 떠들다 보면 꼭 이런 말하는 사람 한 명씩 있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돈 중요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 잃으면 다 잃는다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좋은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어도 건강을 잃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집니다. 맛있는 음식도, 즐거운 여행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도 아무 의미 없어집니다. 에이 설마. 난 괜찮겠지. 젊을 땐 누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고 몸은 점점 늙어갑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어떻게 관리해야 하냐고? 걱정 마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1. 꾸준한 운동. 헬스장에 갈 필요도 마라톤을 뛸 필요도 없습니다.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2. 건강한 식습관. 인스턴트 음식, 탄산음료, 술, 담배. 몸에 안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채소, 과일, 잡곡 등 건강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3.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생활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세요. 말이 쉽지. 바빠 죽겠는데 무슨 운동이고 식단 조절이야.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점심시간에 잠깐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도 난 건강보다 돈이 더 중요해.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건강해야 돈도 벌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도 보낼 수 있습니다. 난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 젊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건강 관리를 시작해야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습니다. 건강이 최고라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좀 와닿지 않아. 그럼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리는 세 가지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어쩌면 당신의 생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1. 김씨 아저씨 이야기. 김씨 아저씨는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돈도 많고 사회적 지위도 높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건강관리에는 소홀했습니다. 잦은 술자리, 불규칙한 식습관, 스트레스. 결국 그는 50대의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 병상에 누워 후회해도 소용없었습니다. 그는 모든 걸 잃었습니다. 사업도 가족도 친구도. 2. 박 여사님 이야기. 박 여사님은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남편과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건강은 챙기지 않았습니다. 내 몸 하나 챙길 시간도 없었어. 결국 그녀는 60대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뒤늦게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남겨두고 떠나야 했습니다. 3. 이 선생님 이야기. 이 선생님은 존경받는 교사였습니다. 학생들을 사랑하고 교육에 대한 열정도 넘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건강관리에는 무심했습니다. 난 아직 젊고 건강하니까 괜찮아. 하지만 그는 40대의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좀 와닿으시나요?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소중한 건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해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건강관리를 시작해 볼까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 건강 없이 무슨 소용입니까? 돈 행복의 척도일까? 월급에 따른 삶의 질 변화 탐구. 돈 없으면 죽는 병 걸렸냐? 친구들끼리 농담처럼 주고받는 말이지만 돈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200만 원으로 겨우 끼니를 때우던 삶에서 400만 원으로 해외여행까지 꿈꿀 수 있는 삶까지 월급 액수에 따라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200만 원, 숨만 쉬어도 잔고는 통장. 200만 원으로 살아가는 삶은 솔직히 말해 팍팍합니다. 월세, 공과금, 식비, 교통비 등 필수 지출만 해도 빠듯합니다. 외식은 꿈도 못 꾸고 옷 한 벌 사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라도 생기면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250만원 숨통이 트이는 삶. 250만원이 되면 조금 숨통이 트입니다. 끼니 걱정은 덜고 가끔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마시거나 영화를 볼 여유도 생깁니다. 취미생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축은 쉽지 않습니다. 300만원, 작지만 확실한 행복. 300만원이 되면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맛집 탐방, 쇼핑, 여행 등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씩 해볼 수 있습니다. 저축도 시작할 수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줄어듭니다. 350만원, 여유로운 삶. 350만원이 되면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좀 더 좋은 곳에 살고 좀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좀 더 좋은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에도 투자할 수 있고 노후 준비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400만원, 꿈을 현실로. 400만원이 되면 꿈꿔왔던 것들을 하나씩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 내 집 마련, 결혼 자금 마련 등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삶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돈이 많다고 무조건 행복한 건 아니지만, 물론 돈이 많다고 무조건 행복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돈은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줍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가고 싶은 곳에 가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그럼 돈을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자기 개발에 투자하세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2. 부업이나 투잡을 고려해 보세요. 추가적인 수입은 경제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3. 절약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명하게 소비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돈, 행복의 필요 조건일 뿐 충분 조건은 아니다. 돈은 우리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지만 행복의 전부는 아닙니다. 건강, 가족, 친구, 사랑 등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가치들이 많습니다. 돈에 끌려다니지 말고 돈을 현명하게 활용하세요. 돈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돈에 끌려다니지 말고 돈을 현명하게 활용하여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당신의 삶은 얼마짜리입니까? 지금 당신의 삶은 얼마짜리라고 생각하시나요? 돈으로 삶의 가치를 매길 수는 없지만 월급 액수에 따라 우리의 삶은 분명 달라집니다. 당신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월급은 얼마입니까? 자신에게 맞는 월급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1. 꿈을 포기한 청년 민수. 민수는 200만원 월급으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꿈을 좇고 싶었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결국 그는 꿈을 포기하고 안정적인 삶을 선택했습니다. 2. 희망을 찾은 주부 미영. 미영은 300만원 월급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빠듯한 살림이었지만 그녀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부업을 시작하고 절약하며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3. 성공을 이룬 사업가 철수. 철수는 400만원 월급으로 시작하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200만원, 자가 and 대출 없으면 충분하다고? 진짜? 월 200만원? 에이, 그 돈으로 어떻게 살아? 많은 사람들이 200만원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가의 대출이 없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200만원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지혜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요. 자가 and 대출 없음 최고의 재테크. 자가의 대출이 없다는 것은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 중 가장 큰 부분을 덜어낸다는 의미입니다. 월세나 대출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되니 그만큼 여유 자금이 생깁니다. 이 여유 자금은 저축, 투자, 여가 생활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0만원 어떻게 써야 할까? 200만원으로 생활하려면 몇 가지 팁이 필요합니다. 합리적인 소비 습관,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것만 구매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가계부를 쓰거나 소비 패턴을 분석하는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알뜰한 생활 방식, 식비를 줄이기 위해 직접 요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등 생활 속에서 작은 절약을 실천해야 합니다. 부수입 창출 앱테크, 중고거래, 프리랜서 등 부수입을 창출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200만 원으로도 풍족하게 사는 사람들. 1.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지혜씨. 지혜씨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합니다. 덕분에 200만 원으로도 여유로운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물건보다 경험에 투자하는 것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녀는 옷이나 가구를 사는 대신 여행, 취미 활동, 자기 개발에 투자합니다. 덕분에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2. 짠테크 고수 영수씨. 영수씨는 짠테크의 달인입니다. 그는 식비, 통신비, 교통비 등 모든 지출을 꼼꼼하게 관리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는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아 목돈을 만들고 이를 투자하여 경제적 자립을 꿈꾸고 있습니다. 3. 엔잡러 수진씨. 수진씨는 본업 외에도 다양한 부업을 통해 추가 수입을 얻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어서 좋아요. 그녀는 블로그 운영, 온라인 강의, 핸드메이드 제품 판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200만원 월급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200만원 시작일 뿐. 200만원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특히 자가의 대출이 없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현명하게 소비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200만 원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드는 것. 월급이 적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현명한 소비 습관으로 당신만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200만 원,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 200만 원은 당신의 꿈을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절약과 부수입 창출을 통해 경제적 안정을 이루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